그죠? 연을 날려봤으니 그래서 비행기와 똑같은 과학의 원리가 있는데 그래서 기본적인 비행의 원칙들을 이렇게 양력하고, 그죠? 중력하고 추력하고 그리고 항력, 요 네 가지의 힘을 들어서 설명을 했습니다. 지난번 본문 일 복습 한번 하시고요. 자, 오늘은 본문 이로 갑니다. The Science of Flight. 그래서 비행의 과학이랍니다. 자, airplanes 그랬어요. 비행기들은 are designed, 얘들은 설계가 되는 거니까 수동태 be 피피 쓰였습니다. 비행기들은 설계가 됩니다. 어떤 것으로? 앞에서 언급한 네 가지 힘, with these forces in mind. 그죠? 어, with 상황의 분사구문 기억나니? 전치사 with 뒤에 목적어가 오고 이렇게 전명구. 그래서 이러한 힘들을, 즉 양력과 중력과 추력과 그리고 항력, 이러한 힘들을 염두에 두고서라는 의미입니다. 어, 간단한 서술형으로 시험에 낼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힘들을 염두에 두고서 설계가 됩니다. 그럼 the engines, 그 엔진과 and propellers, 프로펠러가 provide, 제공해 줍니다. thrust, 추력이죠. 그죠? 어떤 추력이냐면 to move airplanes forward, 비행기를 앞쪽으로 움직이게 해주는 추력. 그래서 이 to 부정사는 앞에 있는 thrust라는 추력 명사를 수식하니까 얘는 형용사적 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the wings, 날개들은 역시 날개도 모양이 만들어지는 거니까 수동태 be 피피. 날개는 모양이 만들어집니다. So that 그러면 뒤에 뭐뭐 하도록 이렇게 되는 거죠. Air has to travel faster. 공기가 더 빨리 이동하도록. Faster 이게 비교급이죠. Fast가 빨리, faster 하면 더 빨리. 공기가 더 빨리 이동해야만 하도록 설계가 됩니다. 아, 만들어집니다. Over them, 그들 위에. 그럼 요 them이라는 것은 뭐를 말하겠어요? 요 wings를 말하죠. 그 날개 위에서 공기가 더 빠르게 움직이도록 만들어집니다. Than 비교급이니까 당연히 than이 붙었죠. 요 than하고 뭐하고 네, 앞에 있는 이게 몇 뜨냐? 음, 취소 어떻게 되나요? 음, 됐어요. 그래서 이 비교급이라는 것은 비교급 접속사 than하고 요 fast하고 만나는 거죠. 어디보다 그러냐면 under them, 역시 그 날개 아래, 날개 아래보다 날개 위, 위에서 공기가 더 빠르게 움직이도록 그렇게 날개가 모양 만들어집니다. 그럼 이제 according to 그래서 무엇 무엇에 따르면 베르누이라는 사람의 원칙에 따르면, 이게 이제 원리, 원칙이고요. 발음이 똑같은데 교장 선생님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principal 이렇게. 요거는 이제 형용사로는 주요한, 발음은 똑같아요. 스펠링이 달라요. 그래서 혼동어휘로 이렇게 문제 나오더라도 ciple 이렇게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교장 또는 주요한. 그래서 베르누이의 원칙에 따르면 an increase, 증가인데 어디에서? In the speed of air, 공기의 속도에서의 증가가 results in 어떤 결과를 낳는다. 반대는요. From이 되겠죠. Results from 그러면 그것 때문에 생겨나는 거고 results in 그러면 in 뒤에 결과가 나옵니다. A decrease, 감소, 어디에서? In pressure, 압력에서의 감소를 결과로 낳는다. 속도가 증가하면 압력이 감소. 그래서 이런 건 아주 심플하지만 어휘 문제로 딱 내기가 좋습니다. 그죠? Thus, 따라서 인과관계. 그래서 air traveling. 그러면 공기는 공기인데 이동하는 공기가 근데 어떻게 이동해요? Faster, 더 빨리 이동하는 공기가. 그래서 이번 단원에서 배웠던 바로 현재 분사 요것이 air를 수식하는 거죠. 그러면 that is라는 주격 관계대명사가 비동사가 이렇게 생략돼서 더 빠르게 이동하는 공기가 create, 만들어냅니다. Lower pressure, 더 낮은 압력을 어디 위에? Above the wings, 날개 위에. And 그리고 the higher pressure, 더 높은 압력이 어디에서의? Under the wings, 날개 아래에 있는 더 높은 압력은 pushes, 밀어서 the airplane, 그 공, 비행기를 up, 위로 올려줍니다. Creating lift. 아, 나오네요. 요거 이제 빈칸에 쓰라 그러면 만들어 쓸 수 있어야 되겠죠. 빈칸에 서술형으로 바로 양력을 만들어내면서. 그러면 creating은 as it creates 이렇게 됐던 것이 접속사 as를 없앤 거고 요 it는 요 the higher pressure under the wings라는 요 주어 요거랑 같기 때문에 없애고요. 요거 두 개를 없앤 후에 요 creates가 이제 시제가 여기도 뭐야, pushes 현재 시제니까 같은 시제이기 때문에 creates를 creating 이렇게 바꿔서 분사구문이 된 겁니다. 됐어요? 그래서 요거도 꼭 기억해두고 아주 알찬, 그죠? 꼭 알아둬야 되는 그러한 내용들 그리고 곳곳에 어휘로도 출제가 가능한 그런 거 잘 기억해서 학습을 합니다. 자, 그리고 본문 뒤에 하나가 더 있는데 a simple experiment, 그래서 간단한 실험. 자, you can see, 여러분은 알아볼 수 있습니다. For yourself 그러면 여러분 혼자 힘으로, 혼자서 스스로. 자, 어떻게 의문사 the force of lift, 양력이라는 힘이 주어 works 동사, 간접 의문문의 어순 기억해야 되겠죠. 의문사 주어 동사. 그래서 요 어순 어떻게 양력이라는 힘이 작동하는지를 혼자서 알아볼 수 있는데, 자, 명령법입니다. 잘라라. 어, strip, strip 하면 얇고 긴 띠를 말해요. 띠. 근데 of paper, 아, 종이로 얇고 길게 띠를 만들어서 잘라라. 띠를 만들기 위해 자르는 거예요. About four centimeters wide. 대략 사 센티미터 폭으로.
그리고 또 명령법 동사원형 hold, 붙잡아라. one end of the strip, 그 종이띠의 한쪽 끝을 near your lips, 너의 입술 가까이에 갖다가 대라. 가까이에서 이렇게 붙잡고 있어라. And 접속사 뒤에 blow, 바람을 불어라. slowly, 서서히. And 그리고 evenly 알아두시고요. even 하면은요, 균등한, 여기 균등한이라는 형용사 뒤에 ly 와서 균등하게 over the paper, 그 종이 위쪽으로. 교과서에 그림이 있을 겁니다. 그럼 이제 두 쪽이니까 띠는 양쪽 끝이니까 나머지 the other end, 반대쪽 끝을 말하겠죠. of the strip, 그 종이띠의 반대쪽 끝이 will rise. 요거도 알아두셔야 되죠. 자동사 rise냐 아니면 타동사 raise냐 이런 것이 시험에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올라올 것이다, 상승할 것이다. 그리고 이것도 아주 중요해요. This is because, this is why가 아니라 this is why의 반대입니다. This is why는 뒤에 결과가 나오고 앞에가 원인이 나오는데 this is because는 요 this가 this가 받는 것이 요겁니다. 앞문장. 그 종이띠의 반대쪽 끝이 상승하는 요 결과, 그죠? 종이 끝이 상승하는 그 결과가 왜 생기느냐? 실험을 했을 때 because 뒤에는 이제 원인이 나오겠죠. 그지? 왜냐하면 그럼 why는요, 앞에가 원인, 뒤에 why 뒤에가 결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것이 나오는 결과가 나오는 이유는 the air, 공기는 공기인데, 자, 또 본문 핵심 문법 that is blown, 주격 비동사 생략된, 그죠? 과거 분사가 이어집니다. Blown out over the top of the paper, 종이 위쪽에 불어지는, 이렇게 되는 거죠. 종이 위쪽에 불어지는 공기가 moves quickly, 빠르게 이동을 하고 so, 그래서 its pressure, 그 공기의 압력이 is lower, 더 낮기 때문이다. lower의 비교급이니까 than이라는 비교급 접속사 쓰였죠. 뭐보다? The still air, still 하면은 가만히 있는, 요게 가만히 있는 이라는 의미입니다. 정지해 있는, 가만히 있는 공기보다 어디에? Under the paper, 종이 아래에 가만히 있는 공기보다 압력이 더 낮기 때문인 거다. 설명을 한 거예요. 그럼 the still air, 좀 전에 그 정지해 있는 공기는 그래놓고 이제 추가 설명하기 위해서 with a higher pressure, 더 높은 압력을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pushes, 민다, the paper, 그 종이를 upward, 위쪽으로 어디로 들어가게끔 into the lower pressure air, 더 기압이 낮은 공기로 들어가도록 종이를 위로 밀어버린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본문 이는요.
지금 비행기에 대한 원리를, 그죠? 추력, 추력을 엔진과 프로펠러가 제공을 한다는 추력 얘기를 했고요. 추력과 그리고 브루노이의 원리 설명을 했습니다. 이제 압력이 어떻게 날개 위와 아래에서 차이가 나느냐. 날개 위가 빠르게 움직여서 압력이 낮고 날개 아래는 가만히 있어서 압력이 더 높기 때문에 아래에서 위쪽으로 공기를 밀어 올린다. 그걸 여러분이 똑같이 간단한 실험으로 종이띠를 잘라서 입술에 대고 서서히 균등하게 바람을 불면 그러한 종이 반대쪽 끝이 위로 뜨는 걸 직접 알아볼 수 있다는 실험까지 알아봤습니다. 자, 본문 이였고요. 열심히 학습하고 문제도 꼭 풀어보시기 바랍니다.